자, 기마장기네요. 가보죠. 자, 면상포진이죠. 농포전 못하게 방해하고요. 자, 마달라. 차달라. 자, 병을 붙여서 일단은 좀 위협을 좀 해보죠. 여기서 상대가 대응을 잘 못하면 손해볼 수 있는데, 아, 이렇게 했어요. 자, 손해를 좀 볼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막아나가면은 차가 도망가면은 양득이죠. 상으로 졸 잡고 양득이 돼버리고, 졸을 이렇게 열면은 상이 들어가면서 차가 죽기 때문에, 그죠? 차가 죽죠. 여기서도 대응을 잘 못하면은 포장군을 먼저 불러요. 자, 포장군을 부르고, 차로 막았을 때 포가 차를 잡아버리면은 공짜예요, 공짜. 상으로 막아도 마찬가지죠. 그냥 공짜. 마찬가지예요. 막아 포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.